로고스 성찬 예배를 준비하는 수요일 말씀 묵상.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동안에 나는 이 말을 너희에게 말하였다. 그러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며 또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나는 평화를 너희에게 남겨준다. 나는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성찬을 준비하는 셋째 날입니다. 오늘은 성찬을 준비하면서 함께 믿음의 가족이 되어가는 교회 공동체와 이웃들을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존중해야 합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인격과 됨됨이를 보고 하는 마음의 결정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사람의 됨됨이는 부족하더라도 그 사람이 믿음을 온전히 가졌거나 믿음 위에 서려고 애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존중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모습으로 판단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얼마든지 겉으로는 기도 많이 하는 사람처럼 흉내 내기도 할 수 있고, 우리는 얼마든지 겉으로는 은혜가 풍성한 사람처럼 행동할 수 있습니다. 목회자도 예외가 아니며 오래된 신앙인도 예외가 아닙니다. 하지만 함께 믿음의 가족이 되어가는 교우들을 떠올리면서 또 함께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이웃들을 떠올리면서 우리는 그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을 보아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깊이 존중하는 마음이 솟구칠 것입니다. 이 마음으로 오늘은 교회 공동체와 믿음의 이웃을 위해 기도합시다. 할렐루야.